최종 부르심 팔 번. 내 가톨릭 교회는 갈기갈기 찢겨져 왔다. 그런데도 내 교회의 영혼은 결코 사탄에게 빼앗기거나 사로잡히지 않을 것이다. 이천십이 년 칠월 삼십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올리브 동산에서 고뇌를 겪을 때 사탄이 내게 보여준 가장 큰 혐오스러운 것은 마지막 시대에 공본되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의 불충이었다. 그곳에서 사탄은 미래에 대한 환시들로 나를 괴롭혔고 내게 이러한 너희 시대의 교회의 미지근한 종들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 미지근한 종들은 교만과 관용의 죄에 지배된 거짓 진리들에 의해 하느님의 진리에 눈이 멀어지도록 허락했던 것이다. 세상적인 일들을 추구하는 그들의 충성은 내 거룩한 종들 중에 많은 이가 영혼을 구원하는 데 필요한 성성으로 나를 따르는 자들을 인도해야 할 연민이나 겸손을 그들 영혼 안에 가지고 있지 않음을 뜻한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느님의 자녀들을 사랑한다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그토록 많은 이가 내게 등을 돌렸다. 하느님의 이름으로 관용을 조장하고 거짓 교리를 제시하며 진리로 위장한다. 카톨릭 교회의 이름을 따르는 새로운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내 가르침들을 부인하는 지상의 내 교회 안에서 의견을 달리하는 자들은 내 교회를 파괴하고 싶어하는 사탄에 의해서 유혹당하고 있다. 악마인 그자는 이미 끔찍한 죄악을 일으켜 내 교회를 타락시켜 왔으며 내 교회를 십자가형에 처할 것이며 마지막 못들을 받고 싶어한다. 그리고 이번에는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죄를 받아들이는 것을 용이하게 함으로써 하느님 말씀의 신성을 더럽힌 나의 것인 거룩한 종들을 지옥으로 던져버릴 것이다. 그들은 하느님에 의해 용납될 만하고 참을 만한 것이라고 주장하는 외설스러운 것들을 내 앞에 행진시킴으로써 내 면전에서 내 뺨을 치는 그들의 죄는 혹독하게 징벌당할 것이다. 그들은 교만과 속임수의 죄를 통하여 자신들의 영혼들을 불의 호수 속으로 들어가도록 단죄하고 있음을 알지 못한 채 감히 영혼들을 잘못 안내하고 있으며 어둠의 굴 속으로 들어가도록 지지하고 있다. 내 거룩한 종들 중에 많은 이가 잘못 인도되고 있는데 그들은 그것을 모르고 있다.
그런데도 그런 많은 종들은 만약 그들이 자신들에게 정직한 경우에 혼란스러워한다. 그리고 내 거룩한 종들처럼 자세를 취하긴 하지만 다른 편으로부터 온 자들이 있다. 곧 그들은 짐승의 노예들인데 의도적으로 자신들이 기름 부음 받은 나의 사제들인 양 자신을 드러낸다. 그들은 내게 무시무시한 비통함을 일으킨다. 그들은 영혼들을 타락시킬 뿐만 아니라 그들을 개걸스레 먹어버릴 사탄의 협정을 다 알면서도 고의로 만들어 내왔던 것이다. 그들은 내 제대들을 위해서 성체 앞에서 비열한 행위들을 행하지만 그들이 그런 행위들을 저지른다는 사실을 아는 이는 거의 없다. 그런데도 나는 그들의 영혼을 원한다. 내 가톨릭 교회는 갈기갈기 찢겨져 왔다. 그렇지만 내 교회의 영혼은 결코 사탄에게 빼앗기거나 사로잡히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내 교회의 종들은 짐승에게 유혹을 당할 수 있고 파괴될 수 있다. 지금은 그들이 이 무시무시한 고통들에 초연해지도록 돕기 위해 내가 개입할 시간이다. 나를 따르는 자들아, 나는 성직자들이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에 대해서 굳건하고 참되게 남아있기 위하여 이 기도를 바칠 너희가 필요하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가를 이해하는 너희 가운데 있는 그러한 거룩한 종들이 필요하다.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을 굳건히 지키려는 성직자들을 위하여. 오 사랑하올 예수님, 당신의 거룩한 종들이 교회의 분열이 시작될 때 곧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종들이 예수님의 거룩한 말씀을 굳건하게 지키도록 도우소서. 세속적인 야망 때문에 예수님께 대한 순수한 사랑이 절대로 약화되지 않게 하소서. 그들이 예수님 앞에서 계속 순수하고 겸손하게 남아있게 하시어 예수님의 지극히 거룩한 성체 현존을 공경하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예수님께 대한 사랑이 미지근해진 모든 거룩한 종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하시어 그들의 영혼에 성령의 불이 다시 타오르게 하소서. 그들의 정신을 분산시키기 위하여 그들 앞에 놓인 유혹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진리를 볼 수 있도록 그들의 눈을 열어주소서. 사랑하는 예수님, 지금 예수님의 거룩한 종들에게 강복하시고 예수님의 고귀한 성혈로 그들을 덮으시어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죄의 존재를 부인하려는 꾀임에 의해 그들의 마음이 흐려질 경우 사탄의 유혹에 대항할 수 있는 힘을 내리소서. 아멘. 내 거룩한 종들은 내 교회의 척추이다.
그들은 이 시기에 사탄으로부터 오는 공격에 무시무시한 맹공격을 한 줄로 늘어서서 대면할 첫 번째 사람들이다. 교회가 곧 거짓 예언자에 의해서 만들어질 분열 안으로 향할 때 내 교회 남은 자들을 구출하기 위한 길로 내가 그들을 이끌도록 도와다오. 함께 모여라. 그리고 앞에 놓여있는 날들 동안에 내 교회를 강하게 유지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내 거룩한 종들의 일치를 위해 기도하여라. 너희의 예수.